자, 그럼 여러분 두 번째 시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주택 임대와 관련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우리 시험에서 비교적 출제가 많이 되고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내용 정리 잘 해두십사 이렇게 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 우리가 요거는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임대하게 되면은 우리가 크게 비 주택 임대가 있고 상가 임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가 임대라든 주택 임대라든 우리가 임대라면 이제 월 임대료를 받고요. 또 보증금 전세금 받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실제 수익 또는 예상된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내용 보시면은 실제 월세 수입이든 아니면 보증금 전세금에서 파생되어져 나올 수 있는 예상되는 최소한의 이자 수익 등, 그렇죠? 자, 임차인의 보증을 받으면 전세금을 받으면 최소한의 이자 수익 등이 생기지 않겠니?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걸 임대료로 봅시다. 이런 얘기잖아요. 임대료로 봅시다. 이것을 간주임대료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때 상가임대는 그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는데 이거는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합니다. 하지만 보증금 전세금은 세금 계산서 발행을 면제해줘요. 하지만 과세는 한다. 그래서 이때 월세는 세금 계산서 발행 대상이 됩니다. 월세는. 그렇죠? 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중요한 게 이제 주택이에요. 주택. 주택은 우리가 공부할 때 뭐라 하냐면 주택 수에 따라서 과세 문제가 달라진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때 일 주택자가 되면 가장 큰 혜택이 있는 거죠. 가장 큰 혜택이 월세 수입이든 보증금 전세금에 대해서는 과세하지 않겠다. 다만 그 월세 수입에 대해서는 한 채일지라도, 한 채일지라도 기준시가가 십이억을 초과하는 주택, 즉 고가주택이죠. 고가주택. 그다음에 하나 더 한다면은, 하나 더 얘기한다면은 우리가 국외주택, 국외주택도 우리가 과세를 하죠. 과세를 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송파동의 전세 아파트에 살면서 내가 베트남 하노이에다가 수익형 아파트를 사서 임대료를 받는다. 그거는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송파동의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내가 반전세 반월세를 돌리고 나는 뭐 지방의 전세 직장 문제 때문에 살고 있다. 그러면 그 월세 수입은 고가주택, 당연히 십이억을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과세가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은 비고가주택을 임대했을 때는 그 월세도 과세하지 않고 그 다음에 보증금 전세금에서 나오는 임대료를 무슨 임대료로 한다고요? 바로 간주임대료다 이렇게 공부했었죠. 간주임대료. 그러면 이 간주임대료가 있다면 이 간주임대료에 대해서는 과세를 한다 안 한다? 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두 채도 과세하지 않겠다.
그러면 과세가 되는 건 뭐냐? 이 월세 수입은 두 주택부터 과세하겠다는 거죠. 두, 세 주택은 당연한 거고, 다만 삼 주택 이상이 되고 and, and 보증금의 합계가 삼억을 넘어섰을 때는 간주임대료도 과세가 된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집이 한 채, 집이 한 채가 있고 집이 또 한 채가 있고 또 한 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 한 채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전용 육십 제곱미터, 전용 육십 제곱미터가 되겠고 보증금의 합계가, 보증금의 합계가 사억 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삼억을 넘었다 이거죠. 삼억을 넘었어요. 삼억을 넘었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집이 세 채가 되고 집이 세 채가 되고 보증금의 합계가 삼억을 넘었어. 그러면 얘도 어, 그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 신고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죠? 무슨 말인지? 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만 아무리 그럴지라도 단, 단 아무리 그럴지라도 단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고 and 기준시가 이억 원 이하의 주택은 간주임대료 대상에서 포함한다, 제외한다, 제외하겠다. 그러면 이 얘기는 만약에 팔십오 제곱미터, 육십 제곱미터, 전용 사십 제곱미터가 돼요. 그렇죠? 그러면 사십 제곱미터가 되면 얘는 어떻게 되겠다? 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적용주택이 두 채밖에 안 되는 거니까 두 채밖에 안 된다면 과세할 필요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죠, 이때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천이십육 년 내년까지 적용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문장 잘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다시요. 주, 주택이 한 채가 됐을 때는 월세도 비과세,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도 과세하지 않는다. 두 채부터는 월세는 과세, 다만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는 계산하지 않는다. 자, 세 채 됐을 때는 월세 과세, 보증금의 간주임대료는 삼 주택 이상이고 보증합계 삼억을 넘었을 때는 신고 대상이 된다. 단 우리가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고 기준시가 이억 이하인 주택은 극소형 주택은 주택수 제외하겠다. 이런 얘기 되겠죠. 저기요. 네. 자, 이 부분은 개정이 됐는데 문제는 이게 시행 시기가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부터니까 올해 시험에는 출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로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기준시가 십이억을 넘어가는 고가주택, 방금 얘기했어요. 아무리 고가주택일지라도 간주임대료 산정은 몇 채부터 적용된다? 그렇습니다. 세 채부터 적용된다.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겠다? 이주택 보유자가 되, 아, 됐을지라도 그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 임대료 대상에서 추가시켜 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약화가 아니라 강화가 되는 거죠. 강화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고가주택자의 이주택자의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도 간주임대료 대상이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뭐 내년도 적용이니까 이거는 뭐 출제되기 힘들 것 같고요. 이런 상세한 내용은 이제 내년도에 우리가 볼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 올해 끝내실 거니까 뭐 내년 거는 뭐 그때는 합격하셔서 이 또 개정된 내용을 들으시면 좀 편하시겠죠. 그렇죠? 자, 그다음에 양도소득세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주 중요한 조항이죠. 이거 꼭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젊은 남성이 있고 집이 큰 걸 갖고 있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행복한 결혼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 세대 이 주택자 되는 거죠. 그럼 원래 일 세대 이 주택자 되면 양도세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불가피한 사유로 인해서, 불가피한 사유로 인해서 집이 두 채가 됐을 때는 어떻게 해주겠다? 두 채를 한 채로 우리가 봐주겠다. 한 채로, 한 채로, 한 채로 봐주겠다. 두 채를 한 채로 봐주겠다. 그러면 두 채를 한 채로 봐주는 거니까, 두 채를 한 채로 봐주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일 세대 일 주택자 이 년 보유자 일일이 조건이 되는 거지. 일일이 조건, 일일이. 그렇죠? 일일이 조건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비과세 혜택을 주겠습니다. 요 얘기죠. 비과세 혜택을 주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결혼이죠. 자, 남자도 집이 있고 여자도 집이 있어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작년까지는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이었거든. 오 년, 오 년. 그런데 이런 유사 규정이 우리 종부세도 있었죠. 아까 종부세에서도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대 합가가 돼서 집이 두 채가 아니라 한 채로 봐주는 경우가 혼인 말고 또 뭐가 있었냐면 동거봉양이 있었죠. 동거봉양. 동거봉양 목적으로 집이 두 채가 됐다 이거야. 그렇죠? 그랬을 때도 우리는 집을 몇, 몇 채로 본다? 한 채로 봐주겠다. 두 채가 아니라 한 채로 봐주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그때 동거봉양이 몇 년이었죠? 합가한 날부터 십 년이었어. 그렇죠. 십 년. 그럼 왜 혼인도 이걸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혼인도. 그래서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올해부터는 혼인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우리가 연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비과세 해주겠다. 이런 얘기 했었죠. 자, 이건 뭐 나이에 대한 제한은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요거죠. 장기 임대주택. 자, 여러분들. 장기, 요것도 알고 계셔야 될 조항이죠. 그럼 여기 이제 거주주택이 있어요. 거주. 이때 거주라는 것은, 이때 요거 조심해야 될 게, 거주의 의미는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일 세대 일 주택자 이 년 보유, 일일이 조건이 됐을 때는 그 이 년 보유가 비조정지역은 이 년 보유가 되는 거고 조정지역은 이 년 이상 거주가 된다. 그러면 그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 주겠다. 이런 얘기 했었죠. 맞죠? 해석이. 그런데, 그런데 결과적으로, 결과적인 게 뭐냐. 자, 이때 거주주택의 의미는 조정지역이든 아니든 조정대상지역이든 아니든 관계없다. 관계없이 이 년 이상 거주가 되면 됩니다. 얘는 반드시 이 년 이상 거주가 돼야 된다. 이 년 이상 거주. 자, 이 얘기했어요. 이 년 이상 거주. 응?
그 상태에서 우리가 임대주택을 하나 또 집을 사서 임대를 놓는 거죠. 그렇죠? 장기 임대. 보통 우리는 장기는 십 년 이상 임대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임대를 하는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만약에 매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그러면은 일 세대 이 주택자냐, 일 세대 일 주택자냐. 자, 우리 세법은 불가피하게 두 채가 된 거니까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봐주겠다는 거예요. 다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생애 한 차례만 이거 해주겠다. 무슨 말이에요? 이 집을 팔고 비과세를 받았어. 받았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집을 사. 이 상태에서 집을 팔아. 그러면 그때는 비과세가 됐냐? 요건 비과세가 안 됐거든요. 생애 한 차례만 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 보시면 장기 어린이집은 횟수 제한이 없었다. 그러면 만약에 임대주택이 아니라 얘가 만약에 어린이집으로 사업자 등록을 냈다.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횟수에 상관없이 비과세 해줬어요. 거주주택 어린이집 이렇게 있을 때는 야, 이거 문제 있구나. 그래서 우리 세법은 안 되겠다. 아, 그럼 형평을 맞춰주자. 그래서 장기 임대주택이 있었을 때는 횟수에 대한 제한 없이, 횟수에 대한 제한 없이 거주주택에 대하여 비과세를 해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거주주택에 대하여 비과세를 주겠다. 이렇게 정리를 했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어, 뭐예요? 상당히 규정이 완화된 거죠. 그렇죠? 완화되고 지원을 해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다주택자 중과세 한시적 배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어쨌든 유예, 유예기간을 늘려줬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양도분부터 원래는 올해까지 오월 구일까지 양도했는데 내년 오월 구일까지 적용을 늘려주겠다. 그러면 얘는 뭐냐면 이거잖아요. 음, 집이 두 채. 자, 우리가 아, 주택이죠, 주택. 우리가 주택하고 우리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되잖아요. 주택, 입주권은 한번 복수해 봅니다. 일 년 미만, 일 년 미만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일 년 미만 가지고 있으면 몇 프로죠? 그렇죠. 단기 매도일 때는 칠십 퍼센트 됐었죠. 그 다음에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이 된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몇 프로 됐었죠? 얘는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이 년 이상이 됩니다. 이 년 이상이 되면은 얘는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되죠. 그렇죠? 해석이 이렇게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만약에 조정지역으로 묶였을 때는, 조정지역으로 묶였을 때는 집이 두 채가 되고 세 채가 되면은 요거 중과를 하자. 응?
음, 원래는 이제 이 년 이상 보유가 되면 누진세율로 기본세율로 가는 것인데 조정지역이 됐을 때는 여기다 할증을 붙여서 우리가 과세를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반발이 엄청나게 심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반발을 잠재우기 위해서 좋아, 그러면 한시적으로 다주택자 중과는 유예시켜줄게, 미뤄줄게. 그렇죠? 근데 이게 좀 언밸런스인 게 매도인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유예가 됐는데 매수인의 취득세 중과는 이게 지금 완화가 돼야 되는데 우리 앞에서 말씀, 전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중과가 아직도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도, 매물은 쌓이는데 매수자가 없어지는 이런 현상이, 기현상이 발생이 되더라. 그러니까 이 취득, 주택분 취득세 중과세를 빨리 좀 우리가 완화시켜주든 폐지하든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아직도 유지가 되다 보니까 거래에 아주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원래는 조정지역의 다주택자, 우리가 뭐 강남, 서초, 용산 이런 지역의 다주택자, 이주택자 됐을 때는 세율도 이십 퍼센트 할증이 되는 거고 장특공제도 받을 수가 없다. 그다음에 삼 주택 이상이 되면 삼십 퍼센트 할증되고 장특공제도 받을 수 없다. 이런 조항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것을 개정을 해서, 개정을 해서 어떻게 된다. 이 규정을 그냥 할증을 붙이지 않고 기본세율로 간다. 이거죠. 기본세율로. 그리고 장특공제도 우리가 적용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개념 이해되셨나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좀 실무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이거는 좀 잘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주택 용도 변경 후 양도시 과세 기준 합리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실무적으로 좀 이게 이런 얘기 했었죠. 이분이 일 세대 일 주택자, 일일이 조건이에요. 그런데 거래가 안 돼. 거래가 안 돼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이분은 매수자, 매수 희망자 같은 경우에는 집이 두 채가 있었어요. 집이 두 채가 있는 상태에서 또 집을 하나 얻는 거야. 또 집을 하나 얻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매수자는 그러면 세 채가 되면은 요 집을 샀을 때는 중과가 되는 거죠. 팔 퍼센트 중과가 되는 거야. 고민이 된다 이거예요. 고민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 건가? 봤더니 이가 노후된 주택이야 또. 아, 그래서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뭐냐면 그러면 이거를 주택으로 매입하면 내가 중과를 맞으니까 이거를 상가로 용도 변경하겠다. 상가 등으로 용도 변경하자. 그리고 실제 이 지역이 상가로 용도 변경을 해서 어떤 맛집처럼 좀 꾸밀 생각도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상가로 가면 다주택자가 안 되는 건 중과가 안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때 용도 변, 그러면 문제는 이 사람은 이거를, 자, 이 사람은 이렇게, 어, 된, 이 목적을 달성하면 되는 거고, 문제는 이 사람은 비과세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종전에는 뭐냐면 이 판정 시점을 어떻게 했냐면 양도 시점, 대, 잔금을 지른 시점에 주택이 됐었어야 돼요. 그럼 보통 우리가 계약금 치고 계약금을 치르고 중도금 치르고 잔금을 치릅니다. 그러면 계약금 치고 용도 변경 신청을 하면 잔금 시점 때 만약에 상가로 바뀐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 잔금 치고 등기 치기 전에 상가로 용도 변경이 돼 있다. 그러면 잔금 시점으로 따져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주택이 아니라 상가로 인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은 혜택을 보지만 이 사람은 비과세를 못 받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현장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럼 나는 혜택을 못 보는데 내가 이걸 왜 파느냐 이거야. 그러면 거래가 또 안 되겠죠. 아, 이게 좀 실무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그러면 이 시점을 잔금 시점으로 보지 말고 계약금 지급 시점으로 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당시에는 일 세대 일 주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중도금 지급할 때 이때 이제 용도 변경 신청을 하면 이때 상가로 바뀌었다 할지라도 이 사람은 상가로 잡히는 거지만 아, 여기는 주택으로 잡히는 거니까 비과세가 가능하지 않겠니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세대 일 주택의 비과세, 만약에 이 주택이 고가 주택이 되면 비과세는 안 되더라도 장특공제라든가 이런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실무에서는 굉장히 이것이 많이 다뤄질 그런 얘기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지원입니다. 자, 우리가 현재 아까도 얘기했지만 임대주택 사업자를 육성하기 위해서 과거의 정부는 사 년 단기 임대사업자, 팔 년 장기 임대사업자라는 제도를 뒀었어요. 그런데 단기 임대사업자가 너무나 단기이면서 혜택이 많다라고 해서 사 년 단기를 없애버리고 팔 년 장기를 십 년 장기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십 년 장기 임대주택이 되는 겁니다. 십 년 동안 의무임대를 해줘야 돼요. 특별한 사유가 없는 이상은. 자, 이런 상황이었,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최근에 정부가 워낙 요즘 임대주택 사업들을 꺼려하니까 안 되겠다. 이걸 좀, 어, 장기를 좀 단기, 옛날에 사 년은 너무 짧고 하니까 십 년과 사 년 사이에 단기 임대사업자를 좀 육성해 주자. 그래서 집을 사서 단기 임대를 할 수 있도록 해주자. 비아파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내용 보시면은 단기 민간 임대주택, 다만 의무 임대기간이 육 년입니다. 육 년인 비아파트, 비아파트. 그러니까 아파트는 안 들어가는 거죠. 아파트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달 도입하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양도세, 법인세 중과 종부세 합산을 배제하고 거주주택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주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자가주택이 있고 그다음에 임대주택이 있다면 원래는 요 임대주택 임, 의무임대기간이 십 년이었지만 십 년이 아니라 이거를 육 년으로 축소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 상태에서 자가 거주주택을 팔았을 때는 양도세 비과세를 해주고 종부세 대상에서 빼주겠다 이런 얘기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건설형은 자가 건설형은 육억 이하, 매입형은 사억, 비수도권 이억 원 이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설형 임대주택의 기준을 육억을 구억으로 올려주고 법인은 구억으로 해주겠다. 이거는 사실은 우리 뭐 실무에서는 좀 의미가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어쨌든 장기 임대 십 년이 단기 임대, 장기 임대 십 년과 별외로 육 년 비아파트에 예, 단기 임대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숫자들은 무시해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세율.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요 암기하셔야죠. 예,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까 위에서도 얘기했지만 토지 건물 권리를 일 년 미만 이내 팔면 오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우리가 사십 퍼센트. 그렇죠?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년 이상 보이면 기본세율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오사기가 되는 거죠. 오사기. 그다음에 주택하고 입주권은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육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은 기본세로 갑니다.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칠십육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미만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육십 퍼센트. 그러면, 어, 칠십육이 되겠죠. 다만 우리가 중과 조정지역에 요 주택이 됐을 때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과되는데 이것이 예, 내년 오월 구일까지 연장이 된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비삼용 토지, 나대지나 잡종지 등을 매각했을 때는 십 퍼센트 할증이 되죠. 다만 투기지정 지역은 이십 퍼센트 할증이 됩니다. 그럼 십 퍼센트 할증이 되면 십육에서 우리가 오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증이 되면 이십육에서 육십오 퍼센트 되겠죠. 저기. 그렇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과세와 부당이익 부인. 자, 이거는 최근에 들어와서 우리 시험 문제로 많이 등장이 되는 주제고 제가 강조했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특징은 이거죠. 이월과세, 나의 양도세 부담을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에게 넘겨서 팔게끔 하는 거. 그 다음에 부당이익 부인이라는 것은 이게 특수관계인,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을 제외한 특수관계인, 뭐 예를 들어서 형제, 자매 등을 활용해서 그 거래를 통해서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을 그 행위는 부당하다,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얘기 있었죠. 이것을 부인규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월과세는 증여자가 있고 수증자가 있고 제삼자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증여가 있겠고요. 여기는 양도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증여 후 양도 기간이 여기는 십 년, 십 년, 그 다음에가 여기도 증여자가 있고 수증자가 있고 그 다음에 삼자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증여가 있고 그 다음에 양도가 있을 수 있겠죠. 해석이. 그러면 이때도 십 년이야. 이때도 십 년, 이때도 십 년. 그렇죠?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에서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거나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거나 부당이상 부인됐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자, 그러면은 일때는 우리가 증여 후 둘 다 십 년 이내 양도가 되면은 공통점은 우리가 어떻게 돼요? 취득가액이 수증자의 취득가액이 아니라 증여자의 취득가액이 되는 거였죠. 맞습니까? 여기도 수증자의 취득가액이 아니라 증여자의 취득가액이 된다. 이렇게 썼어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여기 관계는 이제 배우자 및 직계존비속 관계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때 증여 후 양도 자산은 토지 건물 권리, 특정 시설물 이용권, 회원권인데, 예, 뭐가 해당된다면 이 대상물에 그러면 이렇게 부동산을 증여 후 십 년 이내 양도가 되면은 취득가액의 불이익이 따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실무적으로는 어? 그럼 안 되겠네. 그러면은 차라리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그 부동산 법인의 주식을 증여했다가 양도하자. 그럼 주식 증여 양도는 우리가 이렇게 십 년 이내가 됐을지라도 취득가액을 수증자의 취득가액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익을 줄일 수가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런 법인 주식을 많이 활용했거든요. 이게 이제 국세청에 체크업이 된 거예요. 어, 그래? 그럼 너 주식도 내가 규제할 거야. 그래서 만약에 양도일 전 일 년 이내에 증여받은 주식이 있다면 그 주식도 부동산 못지않게 포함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상이 늘어난 거죠. 부동산만 대상이 된 것이 아니라 주식도 그 대상으로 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증여 후 양도했을 때는 이미 납부한 증여세가 있다면 요거는 경비공제가 가능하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부당이상 부인은 형이 동생에게 증여 후 양도가 됐을 때는 필요경비는 공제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때 그 증여거래는 부당행위로 봐서 부과를 취소했거든요. 부과를 취소했단 말이야. 부과의 취소. 그럼 부과의 취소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증여효력은 상실되는 그런 개념이 됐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연대납세의무가 있느냐? 연대납세의무가 있느냐? 이월 과세는 연대납세의무가 없어. 얘는. 하지만 부당행위 기산부인 규정은 연대납세의무가 있다는 거야. 연대 책임을 져라. 쟤는 연대 책임이 없지만 얘는 연대 책임을 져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증여자, 수증자, 요 증여자하고 수증자 간의 특수관계인이 이렇게 있을 때는 얘는 주모자, 공모자, 주모자, 공모자 관계니까 이건 책임져라. 이거 연대납세의무이다. 이런 차이가 있었어요. 어쨌든 보시면 과세 대상도 어쨌든 아직까지는 이월 과세보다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이 훨씬 더 범위가 넓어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월 과세 부당행위 규정에서 이제 한번 봤는데 한번 양도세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 양도소득세는 어쨌든 주포인트가 다주택자, 다주택자가 되면은 양도세 중과가 된다. 원래는. 근데 무조건 다주택자는 아니었고 무슨 지역? 조정, 아직 남아있는 조정지역의 일 세대 이 주택자나 삼 주택 이상자가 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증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이 중과를 적용한다, 유예한다, 유예한다. 유예한다는 건 뭐냐면 설사 조정지역의 다주택자일지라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 적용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세율도 이 년 이상 보유가 되면 그냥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누진세율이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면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 조항이 살아있다. 그래서 조정지역은 몇 채부터? 두 채부터. 비조정지역은 몇 채부터? 세 채부터. 그러니까 세 채부터 두 채부터 팔 퍼센트 중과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매도자의 중과는 안 되니까 매물은 막 나오는데 매수자가 사면은 취득세 부담이 되는 거니까 못 사는 거죠. 그래서 실제 실물에서도 이, 이 조항이 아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유하고 있을 땐 종부세하고 임대할 때 임대소세를 내는데, 우리가 특히 임대했을 때 주택 임대에서는 몇 채는 제일 좋아요? 고가주택도 아니고 국외주택이 아니면 한 채일 때는 비과세된다. 보증금도 과세하지 않는다. 하지만 두 채부터 과세되는데 그 보증금이나 전세금에 대한 간주 임대료는 몇 주택 이상부터요? 삼 주택 이상이고 보증금 합계가 삼억을 넘었을 때. 단 극소형 주택 다시 반복합니다. 몇 제곱미터 이하? 사십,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고 기준시가 이억 이하인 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다주택자는 개인일 때는 얼마? 구억 초과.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삼억 얹어서 십이억을 넘어야지만 된다. 법인은 아무런 공제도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법인 같은 경우는 최고세율 이 주택까지는 이 점 칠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오 퍼센트가 됐었죠. 그 다음에 주택은 공정시가 비율이 육십 퍼센트 되지만 토지 합산과세가 되는 토지는 우리가 백 퍼센트 됐었다. 그 다음에 종합산 토지는 공시지가합계가 오억 초과, 별도합산 토지는 팔십억을 넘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방의 저가주택을 소유하고 있을 때는 주택수를 제외하게 주겠다. 그 이유는 우리가 취득세처럼 인구 감소 지역, 지방의 저가, 지금 지방의 주택가가 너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리자. 그러기 위해서는 취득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중과를 할 때는 그 주택수에서 뺨으로써 지방에 집 사줘라, 살아. 그러면 이거 건드리지 않을게. 이런 얘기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혜택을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우리가 개정된 사항은 아직까지는 뭐 여러 가지 이런 정치적인 이슈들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요, 큰 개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과 큰 틀의 흐름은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 물론 이제 소소한 개정들은 있었습니다만, 다만 이 개정사항 외에도 추가적으로 또 변형, 수정된 내용들이 있다면 그거는 차후 강의 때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나중에 자료로 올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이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끝으로 아까 혼인했을 때는 종합부동산세든 양도세, 혼인에서는 일 세대 예외 있었죠. 그래서 혼인한 날부터 오 년이 아니라 십 년 동안은 각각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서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공제, 십이억 공제, 세공제들을 받도록 하자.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에서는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동거봉양처럼 합가한 날로부터 십 년 이내 팔면은 아, 설사 이 주택자일지라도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런 내용까지 학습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내용들 체크해 두셨다가 나중에 이제 개정사항만 또 정리할 때 하시고요. 또 제가 나중에 또, 또 어, 어떤 전체 정리할 때 다시 한번 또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정세법 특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